본래 곤충의 유생이 성체로 변하는 과정을 의미하는 변태라는 단어는 사람들 사이에서 사용될 땐 정상이 아닌 상태로 달라짐 또는 그 상태를 의미하는 단어로 사용된다. 예수님이 롯의 때와 같을 것이라 묘사하신 세기말을 향해 달려가고 있는 작금의 세태가 지금까지 사람들의 시선을 피해 은밀한 곳에서 자신의 성적인 환상을 표현하던 변태들로 하여금 과감한 커밍아웃을 하게 만들고 있는지라 이제는 정상적인 사고와 행동 양식을 가진 사람들이 오히려 변태들의 낯뜨거운 작태의 시선을 피해야 하는 상황에 몰리고 있다. 그야말로 또 다른 의미의 비정상의 정상화, 비정상적인 것을 정상적인 것처럼 여기게 만드는 일이 이루어지고 있는 것인데, 성경은 하나님이 세우신 창조의 질서를 공개적으로 대적하는 이들에겐 지옥불의 심판이 내려질 것임을 분명히 하고 있다. 불의한 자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할 줄을 알지 못하느냐. 미혹을 받지 말라. 음란하는 자나 우상 숭배하는 자나 간음하는 자나 탐색하는 자나 남색하는 자나 도적이나 탐람하는 자나 술 취하는 자나 후욕하는 자나 토색하는 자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하리라. 고린도전서 육 장 구 절에서 십 절 말씀. 악을 선하다 하며 선을 악하다 하며 흑암으로 광명을 삼으며 광명으로 흑암을 삼으며 쓴 것으로 단 것을 삼으며 단 것으로 쓴 것을 삼는 그들은 화 있을진저. 이사야 오 장 이십 절 말씀.